그루그루.
내가 또 술 마시면 사람도 아니다. 아, 사람 있어요.
빨간 칡 줄까? 파란 칡 줄까?
뭐야?
어제 불금이라고 오지게 달렸구만.
뭐야? 누구세요?
끓는 물에 넣어서 마셔보게.
이게 뭔데요?
그 약초는 칠기라네. 칠근 차가운 성분에 의해 발생하는 두통과 숙취에 아주 많은 도움을 주지. 또 인체에 수분을 보충해 주어서 술을 깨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근데 한 가지 부작용이 있어.
그게 뭔데요?
어젯밤 전화했던 내용이 다 기억날 걸세. 마늘도 뭐 숙취에 좋다고 하더군.
네?
마늘 먹고 사람 좀 되거라. 에이!
아,
아, 코시국에 면전에다 대고 그렇게 재채기라는 법이 어딨나?
당신 뭐야?
매너도 없이 정말. <clears throat> 먼저 일어나겠네.
도라인가? 뭐지?
Drop the beat, yeah. 아, 성질을 평이하고 딸며 독이 없고 십이지장이 돕고 속을 편하게 오장을 보하고 진액이 생겨나는 대추라네.
진짜 도라인가?
너의 비염의 특효이게야. 상태를 보아하니 이틀째구만. 자네 당귀라곤 들어봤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도 생리통에 좋은 당귀를 모른단 말이야? 이거 안 되겠구만. 너는 당귀가 먹고 싶어진다. 당귀가 먹고 싶다.
아, 왜 면접날에 여드름이 나냐?
아주 만병의 원인이 얼굴에 다 드러났구나. 그 얼굴에 묻은 개기름이라도 좀 닦고 화장하지. 아유.
이거 기름 아니고 물광이거든요?
자, 이것은 상추라네. 개기름으로 엉망이 된 네 피부를 배우같이 만들어줄게야. 선물로 몇 장 주는 거니 쌈 싸먹게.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더워?
약용식물은 약으로 쓰이거나 약의 원료가 되는 식물로 산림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최근 자연 친화적인 요소들을 찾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약용식물이 약물보다 부각될 것이라 예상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약용식물이 재배되는 곳은? 맞습니다. 바로 산림입니다. 현재 전 세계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약용식물을 소비하면서 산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산림에 의존하고 살아가고 있는 만큼 우리가 산림을 더욱 소중히 다뤄야겠죠? 또한 산림과 사람의 건강, 후생을 위한 약용식물이 숲과 인류의 건강 간 연계성 확인을 주제로 한 제15차 세계산림총회의 의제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약용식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2021년 5월 24일부터 28일까지 열리는 서울 코엑스 세계산림총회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용식물로 감염병 예방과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